요새 브랜드 중에 카츠와이찌인가? 이거 되게 많이 늘고 있거든요, 우리 동네.
카츠와이?
여기 맛있어요. 카츠와이찌.
오, 정돈 아세요? 정돈?
정도는 알죠?
거기도 진짜 그 여러 군데 있어요.
혜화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어, 너브라, 뭐해?
이게 뭐야?
언제 잤어?
<laughs> 진짜 뭐야?
배필할래?
진짜 뜬금없다.
내가 본 사람 중에 가장 경험 없는 사람인데 지금.
대박이네.
나 할 거 없어가지고 김진우랑 설백이랑 통화하고 있는데 먹을 거 얘기하길래 너로 튈깍 잡으려 그랬지.
음.
나 방송하라고? 너 배필한다 그러면 방송 키고 그걸로 방송하려고 그랬는데?
응?
일단 알았어.
형, 인준이랑 통화 다 했어?
어머, 씨발, 마이크가 켜져 있었네.
인준이가 뭐래?
몰랐어?
구독 좀 해줘요.
형, 결혼식 왜 안 하냐고 갈구면 나쁜 걸까?
응. 누구한테 갈고?
설백님.
<laughs> 갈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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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구자.
해보고 싶은데?
하자, 하자, 하자.
어.
여보세요?
설백님, 왜 안 왔어요?
네. 언제요?
어제요.
어제 뭐였지?
예?
아. <laughs> 근데 저 따로 연락드렸어요.
아, 진짜 우리 형 울던데 어제 따로.
<laughs> 그냥 그 결혼해갖고 감동받아서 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속상해가지고.
<laughs> 아, 속상했어요.
제가 버림받았다고.
아닌데. 저 진영님이랑 따로 이야기했을 때 역시 설백님 감동이었습니다 하면서 저희 훈훈하게 대화 다 했는데.
그러니까 누가 면전에서 뭐 그렇게 실망입니다 하겠어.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어. 근데 난 이해한다, 설백아.
응? 왜?
대표라고 해봤자 남인데 뭐 축하할 일이 있겠어, 그지? 뭘 축하해, 뭐 남인데.
아니, 축가할 거 다 했다니까. 나는 청첩장 모임 못 간 것도 말씀드리고 결혼식 못 간 것도 따로 연락드렸는데 다 연락드렸어.
아, 연락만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laughs> 아니, 그런 문제라기보다는.
설백님 결혼 언제예요? 저 연락하게.
<laughs> 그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저 결혼 언제 해요?
그럼 이혼은 언제예요?
이혼은 왜요?
연락하게.
<laughs>
설백이 돌싱 된 지가 언젠데.
아니, 나 돌싱 아니라고. 결혼도 안 했고 이혼도 안 했다고.
그래요?
네.
의외네.
뭘 오해야.
아직 검증이 안 됐으니까.
<laughs> 검증 뭐 내가 왜 해줘야 되는데 뭐 호적 떼서 보여줘야 돼?
어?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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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내가 왜? 내가 왜? <laughs>
제가 그냥 풀이니까 떼서 볼게요 나중에.
그걸 왜 보는데?
어, 잠깐만. 어제 그러고 보니까 푸린이도 온다 그러고 안 왔는데.
그러니까.
뿌리니?
아, 같이 놀다가 귀찮아져가지고 또 다시 놀러 갔구나, 그냥.
뭔 소리야. 난 알지도 못했는데.
잠깐만요. 뭘 알지 못했다는 거야?
푸린이 왔는지 안 갔는지도 난 모르는데 뭔 소리야. 그걸 얘기하는 거죠?
곧 연락드릴게요.
뭘 먼저 연락해요?
똘복이 형이랑 저랑 왜 왔는지 알아요?
네. 왜요?
저는 데바데 서버 터져서 할 게 없어졌고요. 똘복이 형은 배틀필드 할 사람들 구하다가 배필할 사람이 없어서 할 게 없었어요.
네.
근데 나는 배필은 하고 싶지가 않거든. 그런데 설백님 그냥 뭐 저기 영도데이 하거나 이런 거 방해하려고 온 건 아니고요. 그냥 7시까지 시간 남아 보이길래 셋이서 같이 할 거 없다고 그냥 그렇게 불렀어요.
네. 아, 저도 어차피 7시까지 노가리 깔 거긴 했어요.
그러니까요. 할 거 없는 사람들 모여 있는 거예요 여기.
그러면 할 거 없는 사람들이 그냥 둘에서 셋으로 늘어난 것뿐이네?
맞아요. 지금 할 거 있으면 배신하는 거예요 우리.
<laughs> 그러면 저는 7시부터 할 거 없는 사람이 아니게 되는데 나 배신자 확정인 거야?
그죠?
야, 설백이한테 배신이 뭐 큰일이겠냐? 청첩장 모임도 안 오고 결혼식도 안 하는데 뭐.
<laughs> 나만 안 간 것도 아닌데 왜?
와, 다른 애들 머리채까지 잡네 이거? 미치겠네 그냥.
설백님 안 왔어요. 저희 형이 기대했던 건 설백님이었으니까.
엥? 진짜요?
아니요.
아니잖아요.
네.
근데 저 스트리머를 안 만난 지 엄청 오래됨.
왜요?
스트리머한테 상처받았어? 프린이 씨발 불러봐.
나 그 얘기 하려 했는데.
야, 프린이 불러봐.
아니 그런 거 없는데? 아니 프린이를 왜 불러 도대체?
이 씨발 새끼가.
<laughs>
롯데타워 물락법 시켜줄게 내가. 좀만 기다려봐. 이쁘게 만나랬더니 씨.
안 만난다고 내가 걔랑 왜 만나냐고. 아니 그냥 안 만난 지 오래됐는데? 마지막에 누구를 언제 만났지? 기억이 안 나네. 작년인가? 그냥 안 만나다 보니까 안 만나게 되는 느낌?
스트리머들이라서 안 만나는 거야? 믿거스야 믿거스? 스트리머는 걸러.
걸런다기보다는
네, 씨발 똘복이 형 걸러놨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근데 나도 낯을 많이 가리니까 그런 자리 가는 게 너무 힘들어.
구라치지 마세요. 낯 가리는 거 최고보로 온 거 최현주님이 진짜 최고였으니까.
그거는 약간 넘사인 느낌이고.
그래도 이번엔 많이 노력했던데? 노력하는 게 보이던데?
맞아.
오.
노력하는 건 보이는데 그거랑 별개로 집에 가고 싶은 것도 졸라 보이던데. 선생님 밥 먹었어요?
아까 한 한두 시쯤?
뭐 드셨는데요?
돈가스 먹었어요. 등심에 지방이 붙어있는 돈가스를 통째로 튀긴 진짜 찐맛집인가 거기 아저씨들밖에 없었어요.
네. 살짝 노포 같은 느낌인 건가?
노포?
왜 똘복이 형?
아, 음담패설하는 줄 알고 끼려고 그랬는데 아니었네. 딴 얘기였구나.
<laughs> 그러겠냐고 우리가 똘복아. <laughs> 약간 지방 붙은 돈가스가 맛있던데.
맞아요. 요새 브랜드 중에 카츠와이찌인가? 이거 되게 많이 늘고 있거든요? 우리 동네.
카츠와이?
여기 맛있어요. 카츠와이찌.
오. 정돈 아세요? 정돈?
정도는 알죠?
거기도 진짜 여러 군데 있어요.
혜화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어, 너브라 뭐해?
이 새끼 뭐야?
언제 잤어?
<laughs> 진짜 뭐야?
배필할래?
진짜 뜬금없다. <laughs>
내가 본 사람 중에 가장 경험 없는 사람인데 지금.
대박이네.
나 할 거 없어가지고 김진우랑 설백이랑 통화하고 있는데 먹을 거 얘기하길래 너로 튈깍 잡으려고 그랬지.
<laughs>
나 방송하라고? 너 배필한다 그러면 방송 키고 그걸로 방송하려고 그랬는데?
응?
일단 알았어.
형 인준이랑 통화 다 했어?
어머 씨발 마이크가 켜져 있었네.
인준이가 뭐래?
<laughs> 몰랐어?
오늘 뭐 한다는데? 바쁜가 봐.
야 인준아, 나 똘복이 형 전화하는 거 들었는데 이 새끼 지금 우리 버리고 튄다는 거 개띠꺼우니까 같이 배필 안 해주면 안 돼?
<laughs>
아, 안 할 거 같아? 아, 너만 믿고 있을게. 고맙다.
<laughs> 미친놈 옆엔 도련놈이 있네. <laughs>
형, 인준이 배필 못한대.
어, 인준아.
<laughs>
방금 통화하는 거 들었는데 뭐 배필 하긴 할 거지? 어차피 빈말하는 거지 지금. 일단 갑질인 거잖아.
진짜 통화하고 있는 거야?
어, 하기로 했잖아. 일단 알았어. 방송 잘하고. 어. 야, 그만해라. 얘 운다 지금.
인준이 불쌍해. <laughs>
인준아, 똘복이 형이 8만원 써가지고 배필까지 샀대. 그냥 안 해주면 진짜 재밌을 것 같거든?
안 해줄 거야. 안 할 거야.
어, 고마워.
<laughs>
안 할 거야? 야, 이 씨발 새끼야. 어제 씨발 존나 영업했잖아. 네가 하자고. 아, 그래. 오늘 안 하고 내일 하자고 내일.
알았어.
그래. 내일 보자. 방송 잘하고 푹 쉬어.
아, 왜?
둘이 뭐 하냐고. <laughs>
인준아, 내일 눈꽃 형이랑 배필 좋아하는 사람들 모아서 배필하는데 똘복이 형만 빼고 하면 안 돼?
노력해볼게.
나 진짜 그러면 똘복이 형 침울해져가지고 개 삐지는 거 보고 싶은데.
노력해볼게, 형. 노력해볼게.
알았어, 고마워 인준아.
아.
야, 이 씨발 새끼야. 야, 이 씨발아.
응?
어떻게 이렇게 앞뒤가 달라 사람이.
아, 내가 노력해본다 그랬지. 형을 빼고 한다고 하진 않았잖아.
아, 전화 빨리 끊고 싶어서 대충 둘러댄 거였구나.
아이.
미안하다, 내가 또 오해했네. 그래, 알았어.
아, 알았어.
디코 초대해 이럴 거면 의미가 있어?
어.
인준아, 나 들었는데 똘복이 형 빼고 하면 내가 나중에 3만원 도네이션 해줄게.
아, 내가 씨발 새끼 빼고 할게, 형. 걱정하지 마.
오케이?
어.
돈까지 써? 야, 돈까지 쓰냐고. 내가 메이플에 4억 박는 새끼야 어떻게 이기냐고, 씨발 새끼야.
휴, 치킨 시킨 거 취소해야겠다. 먹을 자격이 없네 이제. 이런데 돈 쓰는 거면은.
똘복이도 돈 준다는 말을 안 하네.
뭐 인준이한테는 아마 인준이가 죽어도 돈을 안 쓰지 않을까?
인준이한테 돈 줘 가면서까지 같이 할 그건 아니다 이거지.
그치.
응.
사실 똘복이 형 왕따 시켜달라고 3만원 준다는 것도 개지랄이긴 해.
걔네
인준이 잘 갖고 놀았다. 이제 뭐하냐 우리?
불쌍해.
뭐 또 할 거 없는 상태로 또 이러고 있어야지 뭐. 이제 누구 가지고 놀까?
장난감을 찾아라.
옛날에 최현진님 번호를 봤었는데 귀찮아서 저장을 안 해가지고 저기는 전화를 못하네. 아씨.
저장하는 사람이 있긴 하냐고. 내 번호도 저장 안 하잖아.
나 네 번호 있어. 이거 아니야? 010에 기다려봐.
너 내 번호 모르잖아. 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010에 8로 시작하는 거 맞지 않아?
아니라고. <laughs>
저 새끼 찍었다 지금.
9로 시작하는 거 맞지 않아?
진짜 똘복아!
3으로 시작하는 거 맞지 않아?
미친놈아! 그만해!
똘복이 형.
7로 시작하는 거 맞지 않아?
야!
똘복이 형.
어?
<laughs>
010에 7로 시작하는 거 맞지 않아?
어. 야! <coughs> 번호로 잘 갖고 놀았다. 이제 뭐 갖고 놀지?
<laughs> 근데 나 똘복이 번호 없을걸?
제가 알려드릴까요?
네.
010에
010에
채팅으로.
채팅으로 해드려요. 나중에 채팅으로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위 아쉽다.